지금은 바라클라바를 뜨고 있습니다. 목 부분을 뜨고 있고요. 짠! 지금 뜨는 건 이거 실 이름 뭐였지? 무슨 뭉클? 바늘이야기에 있는 가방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떠줘야 되고 엄마가 가방이 필요하다 해서 뜨고 있어요. 원래 여기도 이 밑에랑 같은 실, 다른 색으로 뜨는 건데 저는 둘 다 남는 실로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이 실 같은 경우는 저번에 모자 뜨고 남았던 실이었고 위에는 아주 옛날에 목도리 뜨고 남은 실이라 정보가 없어요. 아무튼 뜨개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요즘 뜨는 거는 사실 이거는 어제 하루 만에 이만큼 뜬 거였고 요즘 뜨는 건 이거 뜨고 있어요. 여름용 상의인데 이것도 바늘이야기 제품이고 도안이고 이것도 엄마의 부탁으로 뜨고 있고 사실 자취방에서는 아직도 이거 뜨고 있거든요. 이거 저거 이제 한쪽 팔만 더 뜨면 되고 먼지가 너무 날려가지고 세탁을 지금 또 한 상태예요. 그래서 한쪽 팔만 뜨면 되는데 그걸 안 해서 지금 미뤄지고 있고 어차피 이번 겨울 안에 완성하긴 그런 것 같아서 엄마가 요구한 거 빨리 뜨고 저거 마저 완성시키고 그리고 진짜 뜨고 싶은데 떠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미루고 미루던 그 후드티 또 뜰 예정이에요. 저의 이천이십오 년 뜨케줄도 아주 바쁘답니다. 실이랑 도안이랑 다 미리 조합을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제 손만 빨리빨리 움직이면 되는 상황이라서 남은 실이 얼마 없어서 살짝 불안하긴 하네요. 진짜 한 중학생 때 목도리 뜨고 남았던 실인데 아직까지 멀쩡히 잘 갖고 있어서 색조합을 이렇게 해봤어요. 이 실에 비해 지금 코바늘이 커가지고 잘 안 돼요. 내 바늘을 줄이면 너무 입구가 작아질 것 같아서. 윗부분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떠야 되고 단으로 하면 한 단 정도만 더 뜨면 되는 상황인데 실이 전혀 없어가지고 더 뜨는 건 무리인 것 같고 그냥 여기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뒷면이거든요. 뒤집어서 겉면을 봤는데 길이가 짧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손잡이를 하나 만들었고 이걸 두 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실이 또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
그래가지고 손잡이를 두 개를 하는 건 힘들 것 같고 애초에 가방 무게가 지금도 조금 나가서 그냥 하나로 해줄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완성됐을 때 모습인데 여기에다가 손잡이를 안쪽에다가 달면은 약간 요런 느낌? 손잡이가 조금 짧은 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막 많이 나쁘지 않아서 그냥 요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. 됐다. 이렇게 가방을 완성을 했습니다. 이틀 걸렸고 어제 오후부터 시작해서 오늘 한 시에 끝났으니까 이십사 시간 안에 완성을 했다. 그래서 오늘 요 가방을 들고 집에 가면 될 것 같고 실은 진짜 짜투리들만 남았어요. 안 그래도 이 실 정보 궁금했는데 여기 있네요. 대바늘은 육 밀리미터를 쓰고 코바늘에 대해서는 안 적혀있네요. 요 실이었습니다. 이렇게 다시 말아서 요런 짜투리 언젠간 쓰거든요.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방에다가 라벨을 달아주려고 합니다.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했던 라벨이고 내용은 검은색으로 뭐 뜨개를 해준다면 정말 너를 사랑한다는 것이다, 뭐 그런 뜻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달아줄 건데 위치는 아무래도 여기 센터 위쪽이 제일 나아 보이고 이 안에 들어갈 파우치도 같이 오는 세트 키트였는데 제가 지금 좀 들떴어요. 일부러 가로로 넓게 하고 싶어서 가로 형태로 된 이너 파우치를 뜨개 사이트에서 구매하고 싶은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. 아무튼 이거를 이제 붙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붙이지? 일단 바느질 해볼게요. 여기는 이렇게 센터가 맞나? 그냥 대충 한번 해볼게요.
다시 여기서 나.